자, 이번에는 하반신, 그러니까 단전과 엄지발가락의 힘으로 무엇을 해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한다라고 그러면 항상 우리가 이 머리를 통해서 무엇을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거든요. 그런데 이 머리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한다라는 얘기는 실제로 잘 되기보다도 잘 안 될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머리에 있는 여기, 이 머리에는 이제 신피질과 구피질이 있는데, 이쪽 이 감정과 그리고 선택, 판단 이런 것이 머리의 작용인데, 머리에 힘이 많으면 우리가 자꾸 감정에 젖어들거든요. 감정에 젖어드니까 어떤 것을 선택하거나 판단하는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머리가 안정되어 있지 않는 상태에서 다시 머리를 쓰게 됨으로써 머리 힘이 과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떤 선택을 할 때 이렇게 행위로 금방 옮기지 않고 자꾸 머리를 쓰게 되고 잔깨가 이제 생각나거든요. 그래서 하반신, 다시 말해서 단전이라든가 엄지 발가락의 힘으로 우리가 무엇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다시 말해서 하체 위주로 생각을 하면은 우리가 이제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의지력이 생긴다 그래요. 다시 말해서 하체에 힘이 좋은 사람은 의지력이 생기고, 머리만 이렇게 발달을 시키게 되면은 그 뭐랍니까? 장깨만 이렇게 자꾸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어요. 사람이 어차피 이제 나이가 들면은 하체 힘은 약해지고 머리에 에너지가 몰려서 이제 자꾸 수많은 꾀들을 자꾸 생각해내거든요. 또 고집이 세어지고 이런 경향이 있어요. 이게 다 이제 머리 문제인데, 근데 이 머리로 우리가 무엇을 한다는 생각하지 말고, 이 머리 말고 하체, 단전이나 뭐 다리, 이 하체를 우리가 복내라 그러잖아요. 이거 다 뇌요. 이거는 머리 내지만 이건 복내라 그래서 하는, 이것도 뇌 취급을 하는데, 그리고 엄지발가락에 의식을 집중하면은 우리가 의지력도 생기고, 행위로 빨리 전환할 수 있는 이런 특성이 있어요. 뭐 이건 밝혀진 게 아닌데 한번 그렇게 해보십시오. 우리가 걸을 때도 이렇게 불교에서는 경행이라고 그러죠. 그때 이 엄지발가락을 이렇게 주시하고 엄지발가락의 힘을 이렇게 걸으면, 산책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엄지발가락, 발의 중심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걸으면 오히려 명상이 더 잘 되고, 올바른 판단을 내리는 데 좋습니다. 그래서 배로 하자, 엄지발가락 힘을 하자, 이런 주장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이거는 이제 본인들이 이제 스스로 체험하면서 이제 해야 할 것입니다. 인간이 이제 사실은 이제 모든 것을 이제 머리로 생각하다 보니까 머리가 과부하가 걸려요. 그래서 이제 머리로 생각해서 즉시 행위로 옮기는 게 아니라 뭘 이렇게 자꾸 머리로 생각해서 판단해가지고 그 습관적으로 판단해가지고 무엇을 이렇게 꽉 움켜잡고 하기보다는 자꾸 옆으로 피하거든요. 그 왜 그러냐면 그 의지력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그 의지력은 우리 하체의 힘, 엄지발가락 힘에서 나오는 거니까 우리가 의지력을 기르는 것을 중시해야 됩니다. 여기 동작이 하나 있으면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시고 다리를 이렇게 해서 쫙 밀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가슴을 올려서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다시 내쉬면 하나, 둘, 셋. 풀고 휴식을. 이렇게 해서 휴식을 취했습니다. 이번 강의 주제는 머리를 쓰려고 하지 말고 하체라든가 이 복내인 배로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런 의미예요. 그죠? 다시 말해서 머리로 생각하지 말고 배로서 단전으로서 엄지발가락으로 생각하자 이 말씀입니다. 이거는 좀 처음에 들어서 어려운데 나중에 그런 생각을 하시면 이 요가 수련을 하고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아, 이게 또 이런 의미가 있구나라고 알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